SBS 버스킹 리얼리티 The Listen 우리가 사랑한 목소리는 7명의 남성 보컬리스트들이 서울 신촌에서의 첫 버스킹을 시작으로 활력이 넘치는 예술관광 대표도시 광주 곳곳에서 버스킹을 펼치는 음악 예능이다. 멤버 전원이 함께 부른 단체 신곡과 더불어 개별 신곡을 발표, 방송을 통해 신곡 무대를 최초 공개한다. 지난 16일 허각, 신용재, 트웬프, 김원주, 트웬프, 임한별, 손동운, 하이라이트, 주호, 김희재의 하모니가 돋보이는 프로포즈 song My First Love, 나와 결혼해 줄래요. 23일 트로트로서의 모습과 전혀 다른 새로운 미디엄 템포곡으로 돌아온 김희재의 너에게 하지 못한 말이 방송에 앞서 정식 발매된 데 이어 이번엔 솔로 신곡 두 번째 주자로 허각이 나선다. 허각은 오는 30일 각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구해줘를 발매한다. 구해줘는 숨쉬기도 힘들고 슬픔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는 나를 헤어진 연인만이 구해줄 수 있으니 돌아와 달라는 노랫말로 이별 뒤 느끼는 안타까움과 애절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정통 발라드 곡이다. 최고의 보컬리스트들의 만남, 최고 중에서도 단연 최고라 자부하는 김희재. 오는 10월 29일 SBS에서 방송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